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합니다. 이백구십 장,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영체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주 널 위해 피네, 항상 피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에 대하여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전에 이제 자기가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르는 줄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셨는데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어, 이것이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예, 우리의 사랑과는, 인간들의 사랑과는 좀 비교되고 대조적인 그런 사랑이지요. 사람들의 사랑은 변하고 바뀌고 마음이 바뀌기도 하고 식어지기도 하고 또 대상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고. 어. 그런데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 어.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 어. 예수님을 잘 따르는 제자도 사랑하시고 배신하는 제자도 사랑하시고, 그래서 잘 따르는 제자든 배신하는 제자든 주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런 사랑을 통해서 나는 과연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가, 닮았는가, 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을 닮았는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사랑은 어떤가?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신 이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봐요. 가룟 유다 같은 그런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가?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그리고서 그 말씀 이어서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이 말씀이 바로 뒤에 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이 세족식에도 성찬식에도 가룟 유다는 참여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실 때도 그의 계획을 알고 계셨지요. 앞으로 이 녀석이 나를 팔 것이다. 계획을 알고 계셨고, 마지막 저녁 식사 하실 때에도 만찬 때에도 그의 마음을 알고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직접적으로 뭐라 하시지도 않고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대하시면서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인류를 구원하고자 이 땅에 오셔서 품으려고 작정하셨던 사람들은 다 그런 사람들일 거예요. 뭐 인간이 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을 그저 대적하는 사람들, 어, 이기심으로 가득해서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지도 못하는 사람들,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가까운 사람도 배신하는 사람들, 팔아넘기는 그런 사람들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이에요. 뭐 우리 안에 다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가룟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사랑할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몇 푼의 돈을 위해서 나를 배신하는 이런 사람까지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에게 때로는 해를 끼치고 힘들게 하고 또 상처를 주고 배반하는 사람까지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 온전히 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사람까지도 사랑하려고 노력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노력은. 내게 해를 끼쳐도 자기 욕심 채우려고 배반하는 사람도 사랑하려고 우리가 노력은 해봐야 되겠어요. 노력은. 오늘 이제 예수님은 저녁을 드시는 자리에서 제자들의 종이 되어 주셨어요. 말하자면 말도 안 되는 일이지요. 스승으로서 제자의 발을 씻어준다? 이것은 종이 주인에게 하는 일인데 그것을 스승이 이 제자들에게 그 일을 하신 거예요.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 중에 다른 제자를 위해서 이제 외출을 마치고 들어왔으니 발을 씻어야 되는데 자기가 종이 되어서 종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고자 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내가 왜 종노릇을 해? 어, 나도 피곤하고 어, 누가 하겠지 이랬을 수도 있고, 어. 누군가 나서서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줄 생각은 아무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입성할 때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분위기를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을 왕으로 막 세우고자 하는 그 분위기에 취해서 그들의 마음은 이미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었을 거예요. 야, 이제 좀 있으면 예수님이 왕이 될 수도 있겠다. 우리는 그러면 또 우리도 한 자리 할 수도 있었겠다, 있겠다, 뭐 이럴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종의 모습을 오히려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준비된 어, 누가 떠다 준 물도 아닌 직접 뜬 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닦아주시고, 남들에게 뭐 보여주려고, 제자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었고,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저 한번 일회성으로 행사한 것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진심을 담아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닦아줬어요. 진심으로. 간혹 섬기는 자리에 서기보다는 다른 사람들 위해서, 또 교회 안에서도 다른 성도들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려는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간혹 다른 성도들에게 종은커녕 주인처럼 행세하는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 그런 실수를 범하는 경우가 많고, 또 높은, 높다 그러면 뭐라 그러지 어떨지 모르지만 높은 직분을 맡은 사람이 또 그런 실수를 범한, 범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조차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것이 말로는 잘하는데 좀처럼 되지 않아요. 섬기기는커녕 목소리를 높이고 주인처럼 행세하고 종은커녕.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진정한 그런 섬김을 요구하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시고, 그래서 본을 보여주셨지요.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진심을 담아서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이에요. 그래도 우리는 잘 되지 않아요. 교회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일수록, 중요한 직분을 맡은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의 종이 되어서 섬겨야 되는데 잘 되지 않아요. 잘 되지. 쉽지 않지만 여러분, 남에게 섬김을 받아야 하는 자리에 있더라도, 섬김을 받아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그런 자리에 있을지라도 오히려 남을 섬기는 그런 자리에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기대하시고 원하는 것인데 잘 되지 않아요. 베드로는 자신의 발을 씻어주시려는 예수님을 행동을 극구 사양했어요. 극구 사양했어요. 아니, 주님께서 나를 씻기십니까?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음. 절대로 내 발은 씻지 못합니다. 음. 극구 사양했지요. 베드로다운 모습이에요. 절대 자신의 발을 씻기지 못하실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내가 이 발을 씻겨줘야 상관이 있다. 예수님은 제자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시면서 그의 모든 허물까지 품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일부가 되게 하신, 다 품어주시고 어, 안아주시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든 허물을 품어주시고 모든 연약한 부분을 품어주시고 이래서 하나가 되는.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 또 세상에서 외로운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넓은 마음으로 다 품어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데, 하나가 될 수 있는데, 허물이 있다고 또 멀리하고, 어떻다고 해서 또 품지 못하고, 어, 받아주지 못하고, 어, 이렇게 되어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없지요. 가난한 사람이든 병든 사람이든 영혼이 병들어 있는 사람 등등 교회는 품어야 될 사람도 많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품어야 진짜 교회다운 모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허물로만 보지 않았어요. 그냥 친히 내가 품어야 될, 그리고 함께 해줘야 될 그런 이유들로 보시고 허물을 품어주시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납하기가 참 어려워요. 어려워요. 용납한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다른 사람을 용납하기 어렵다면 그것은 내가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이지 그 사람에게 잘못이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사랑이 부족해서 품어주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소리를 지르고 인상을 쓰고 화를 내고, 내가 사랑이 부족해서 내 섬김의 자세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까지도 제자들을 사랑하시는데 끝까지 사랑하시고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묵묵히 행동하셨어요. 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묵묵히 행동하신 이유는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말이 아니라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섬기고 행동으로 용납하고 행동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말만 번지르하게 하지 말고 어, 작은 것이라도 행동으로 하라고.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그래서 이 성경도 가룟 유다에게 초점을 맞췄어요. 주님께서 가룟 유다를 어떻게 대하시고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셨는지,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과 이 사랑을 우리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에게도 베풀 수 있을까? 베풀어야 하는 것은 아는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나보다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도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섬겨야 되는데, 섬겨야 되는 것은 아는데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의 허물까지도 품어주고 용납해주고 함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쉽지 않지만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처럼 이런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품어주고 어, 끝까지 사랑하고, 또 어떤 사람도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섬기고, 또 다른 사람의 허물이 있으면 품어주고, 구역 식구들 중에도 허물이 있으면 품어주고 함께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김수자 권사님 감사헌금, 일천 번째 예물 심혜경 재성혜은 청년 무명으로 무명으로 오병이어 김수자 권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머리를 숙입니다. 입을 벌려 찬송을 부르고 입을 열어 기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예배합니다. 또 예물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모든 예물을 하나님께서 친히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이 예물 드린 손길, 가정, 또 일터와 하는 일 위에 자녀 손들까지 일일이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은혜로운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질 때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나가고 교회에 부족한 것, 필요한 것 있을 때 잘 쓰여지게 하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쓰여지는 귀한 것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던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있는지 그렇지 못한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사랑을 말로는 잘하지만, 찬양도 잘하지만, 말은 번지르 하지만 우리의 삶이 너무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우리가 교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 이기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과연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내가 섬김 받아야 되는 자리에 있지만 또 다른 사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김, 섬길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까지도 품고 또 하나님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사랑의 자세, 섬김의 자세, 용납의 자세, 하나님 부족한 것은 채워나갈 수 있게 하시고 쉽지 않지만 주님을 닮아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는 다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단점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보혈로 한 형제 자매가 되었고 하나가 되어 싸우니 서로가 섬기고 서로가 품어주고 끝까지 사랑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명락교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많은 일꾼들이 세워지고 또 여기서 자라서 바깥 외지의 다른 곳에 가셔, 가서서 또 잘 교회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후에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은 일꾼이 배출되고 믿음의 사람들이 나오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살아나고 구원 얻고 천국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고 이 새성전에서 그 역할을 지금보다 더 잘 실천하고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명락교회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건강도 생명도 맡깁니다. 건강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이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교회학교와 또 구역과 부서 부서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이제 빈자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 아름다운 교회로, 행복한 교회로, 소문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하는 일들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